안녕하세요. 뜨거운 레시피 망고언니예요. 시월은 무와 꽁치가 제철이랍니다. 생물 꽁치 또는 캔 꽁치로 밥도둑 꽁치 무조림을 만들어 보세요. 재료 준비해주세요. 먼저 양념장을 만들어줄게요. 간장, 맛술, 설탕, 고춧가루, 다진 마늘, 된장, 고추장 넣고 잘 섞어줍니다. 그 다음 재료를 썰어주세요. 무는 큼지막하게 썰어주고 양파와 대파, 고추도 썰어줍니다. 가스불을 타라타타타타타타탁! 먼저 냄비에 물을 깔고 물 또는 육수를 한 컵 끓여주세요. 이때 캔꽁치 국물을 같이 넣어줘도 좋아요. 무가 살짝 익었다 싶으면 양파와 꽁치를 넣고 양념장 얹고 대파와 고추까지 넣어서 중불로 끓여주세요. 중간중간 양념 국물을 끼얹어주면서 졸여주면 완성! 흰밥에 꽁치와 말캉말캉 졸여진 무를 얹어 한 입 먹으면 꿀맛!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제철 요리 꽁치 무조림 만들어보세요. 지금까지 뜨거운 레시피 망고언니였습니다. 안녕!